포포톡툰.
여보, 무슨 일 있어? 퇴근하자마자 표정이 왜 그래? 회사에서 뭐 안 좋았어?
회사 일은 아니고 미은이 일 때문에 좀 그래.
아가씨가 왜? 무슨 일 생겼어?
오늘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매제랑 이혼 도장 찍었대.
뭐? 진짜로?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이혼을 해?
겉으로는 성격 차이라는데 엄마 말로는 매제가 바람난 것 같대. 아, 나 진짜 그놈 믿었는데 정말 실망이야. 당신이 소개해줬잖아. 처음부터 수상적인 놈이었던 거 아니야?
말도 안 돼. 지훈이가 얼마나 성실한 앤데 절대 그런 짓 할 사람 아니야.
아니긴. 그럼 미은이가 아무 이유 없이 이혼했겠어? 결혼하고 나니까 매제 본심이 슬슬 나온 거겠지. 진짜 우리 동생이 무슨 죄야. 가슴이 터진다 터져.
지훈이한테 그런 말 한마디도 못 들었는데. 정말 그런 사람이었다면 나한테도 뭔가 티가 났겠지. 아, 아무리 생각해도 걔가 그럴 리가 없는데.
열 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한 길도 모른다잖아. 그래서 소개는 아무나 해주는 게 아니야. 당신이 좀 더 잘 알아봤으면 이런 일 안 생겼겠지. 솔직히 지금 이 상황 나 진짜 짜증난다.
아니, 왜 갑자기 나한테 불똥이 튀어? 둘이 성격 안 맞아서 헤어진 거라며. 이게 왜 내 책임이 돼?
진짜 척 보면 삼천리지. 난 솔직히 처음부터 매제 마음에 안 들었어. 사람이 진중함이 없고 말투도 어딘가 능글맞고 괜히 날티나는 게 좀 불안했단 말이지. 아휴, 이럴 줄 알았으면 그때 내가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결혼 말렸어야 했는데 진짜 괜히 가만히 있었네.
아니, 한 입을 덮고 사는 사람들도 서로 다 모르고 산다는데 남의 집 사정을 당신이 모른다고 이래라 저래라야? 당장 눈앞에 있는 것도 다 모르면서.
결국 당신이 소개해준 거잖아. 아무나 믿고 덜컥 넘겨주니까 이런 사달 나는 거지.
내가 무슨 결혼 중매쟁이야? 두 사람이 좋다 해서 결혼해놓고선 이혼했다고 나한테 책임을 묻는 건 또 뭔데 진짜.
새언니, 저예요.
아, 아가씨, 오랜만이네요. 잘 지내고 있죠?
이혼녀가 잘 지내긴요. 요즘은 그냥 누가 말 걸까봐 숨죽이고 살아요. 툭하면 괜찮냐는 소리 듣는 것도 이제 지쳤고요.
아, 네. 그런데 무슨 일로 전화하셨어요?
다름 아니라 이번 주말에 새언니 차 좀 빌릴 수 있을까 해서요.
네? 제 차를요?
혼자 집에만 있으려니까 숨이 막혀서요. 주말에 잠깐 드라이브라도 하고 오고 싶은데 새언니 차 요즘 안 쓰시죠? 하루만 빌리면 안 돼요?
어, 그냥 렌트를 하시면 되지 않아요? 굳이 제 차까지 빌릴 필요는 없잖아요.
렌트하면 돈 들잖아요. 집안에 멀쩡한 차 놀고 있는데 굳이 그 돈 쓸 필요 있나요? 설마 아까워서 그러시는 건 아니죠?
아까워서가 아니라 저도 평소에 조심조심 타는 차라 솔직히 남한테 빌려주는 건 좀 꺼려져서요.
네? 아니, 우리가 남인가요? 가족이잖아요, 가족. 게다가 요즘 제가 얼마나 힘든지 새언니가 제일 잘 아시잖아요. 그런데 겨우 차 한 번 빌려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에요? 이혼하고 겨우 숨 좀 돌리려는 건데 오히려 새언니가 먼저 어디라도 다녀오라라며 차키 쥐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정말 새언니 책임감이라는 게 있긴 해요.
아니, 제가 왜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데요?
아, 됐어요, 됐어. 제가 굳이 그 얘기를 제 입으로 하고 싶지 않거든요. 그냥 됐고요. 새언니 차 말고 오빠 차 쓸게요. 그럼 됐죠? 끊을게요.
아, 아니 아가씨, 그게 아니고 아가씨!
미은이가 그러는데 당신이 차 빌려달라니까 그냥 냉큼 거절했다며?
아가씨가 그렇게 얘기했어?
그래, 아까 나 회사에 있는데 미은이한테 전화 왔어. 주말에 잠깐 바람 좀 쐬고 싶어서 차 좀 쓰겠다니까 당신이 정말 싸늘하게 거절했대. 차가 뭐라고 그렇게 야박하게 굴어? 그 얘기 듣는데 내가 다 민망하더라. 결국 나한테까지 빌려달라면 눈치 보더라고? 진짜 당신 너무한 거 아니야? 가족끼리 이럴 수 있어?
차가 놀긴 누가 놀아. 내가 얼마나 아끼면서 타는지 뻔히 알면서 그런 소리가 나와? 솔직히 운전도 서툰 아가씨한테 빌려줬다가 흠집이라도 나봐. 그때 가서 당신이 책임질 거야? 분명 나보고 다 감당하라 하겠지 뭐.
아이고, 진짜 헛똑똑이 다 됐네. 지금 그깟 차 흠집 날까봐 걱정돼서 이 난리를 치는 거야? 당신 지금 미은이한테 엎드려 사과해도 모자랄 판이야. 근데 차? 도색 벗겨지는 게 그렇게 대수냐? 지금 중요한 건 미은이 마음에 생긴 상처라고. 이 상처에 당신 책임이 없다고 생각해?
아니 아가씨가 이혼한 걸 가지고 왜 자꾸 나한테 뭐라 그래? 내가 아가씨 이혼하라고 고사라도 지냈어? 난 그냥 사람 하나 소개해준 것뿐이고 결혼하겠다고 나선 것도 눈 맞아서 북치고 장구 친 것도 아가씨랑 지훈이잖아. 이제 와서 왜 나한테 화풀이야? 진짜 억울해서 미치겠네.
얼씨구? 당신이 지금 큰 소리칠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엄마도 미은이 이혼한 것 때문에 요즘 예민해서 아주 신경 곤두서 있거든? 괜히 더 자극하지 말고 당분간 그냥 조용히 좀 해. 웬만하면 미은이 비위 맞춰주고 분위기 흐리지 말라고. 진짜 어떻게 이럴 때도 당신만 몰라? 눈치 진짜 없다.
도대체 다들 왜 나한테만 그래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전부 달려드냐 말이야. 진짜 이해가 안 돼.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하잖아.
새언니, 나왔어요.
어머, 아가씨 연락도 없이 무슨 일이에요?
오빠한테 연락해보니까 새언니가 집에 계시다길래요. 딱히 연락드릴 시간도 없고 제가 좀 급해서 그냥 왔어요.
급한 일요? 무슨 일인데요?
아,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. 오늘 급하게 소개팅이 잡혀서 그런데 새언니 옷 좀 빌리려고요. 직장 다니니까 예쁜 옷 많잖아요. 저는 딱히 입을 게 없어서 하나만 골라 입을게요. 괜찮죠?
아, 네. 그러니까 제 옷이요? <laughs>
오늘 소개팅남 꽤 괜찮은 집안이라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혼녀 딱지 붙은 처지에 내세울 게 뭐 있겠어요? 그나마 얼굴이라도 잘 꾸며서 나가야죠. 드레스룸 저쪽이죠? 제가 알아서 뒤져볼게요.
아가씨, 잠깐만요.
왜요? 설마 저한테 옷 하나 빌려주는 것도 아까우세요?
그, 그럴 리가요. 당연히 빌려드려야죠. 아가씨한테 잘 어울릴 만한 옷으로 제가 직접 골라드릴게요.
어, 그럼 구두랑 액세서리도 세트로 주시는 거죠? 그렇게 입어야 완성되잖아요. 새언니 센스 믿고 있으니까 알아서 잘 챙겨주세요. 딱 어울리는 걸로요.
아, 네. 당연히 빌려드려야죠. 제가 잘 맞춰서 챙겨드릴게요.
아, 진짜 감동이에요. 오빠는 든든하게 용돈 주고 새언니는 이렇게 스타일까지 챙겨주고 이런 거 보면 그래도 가족이 최고네요. <laughs>
네? 남편이 아가씨한테 용돈도 줬어요?
그럼요. 오빠가 혼자 된 여동생 기죽지 말라고 용돈도 두둑하게 챙겨줬어요. 제가 남자 잘못 만나서 인생이 진짜 엉망됐는데 그래도 이렇게 가족들이 챙겨주니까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다시 사라지는 것 같아요.
아, 네, 그래야죠. 꼭 극복하셔야죠.
여보, 혹시 아가씨한테 용돈 줬어? 우리 생활비도 빠듯한 거 당신이 제일 잘 알면서 지금 다 큰 동생한테까지 용돈은 좀 아니지 않아?
아, 진짜 당신은 지금 돈이 아까워? 내 동생 인생 망가진 거 내가 뒷수습하고 있는 건 안 보이고?
설마 또 아가씨 이혼이 전부 내 책임이라고 말하려는 건 아니지?
그래, 애초에 그런 인간을 옆에 붙여놨으니 미은이 인생이 엉망이 된 거잖아. 당신은 지금도 책임 없다고 생각해? 진짜 양심 어디다 팔았냐?
둘이 결혼한 거 내가 등 떠민 것도 아닌데 이혼했다고 왜 내가 죄인 취급당해야 돼?
솔직히 말해서 나는 하나밖에 없는 내 동생이 그딴 남자한테 인생 망친 게 아직도 속에서 천불이 나. 당신이 처음부터 눈 똑바로 뜨고 걸렀으면 지금 내 동생 이혼녀 소리 안 듣고 살았을 거라고. 이렇게 만들고도 진짜 당신은 책임이 전혀 없다고 생각해?
내가 무슨 점쟁이야? 결혼하고 일 년 만에 이혼할 줄 알았으면 애초에 소개도 안 했을 거야. 그리고 솔직히 이혼 사유도 말만 많지 정확한 건 아무도 모르잖아.
미은이가 엄마한테 대충 얘기했다잖아. 매제가 한동안 말도 제대로 안 섞고 집에서도 소홀하게 굴었다고. 그게 뭐겠어? 딱 여자 문제지. 안 그러면 그렇게 냉랭해질 리가 있어? 진작부터 그놈 날티나는 게 마음에 안 들었어. 기생 오라비처럼 능글맞고 폼만 잡고 당신만 멀쩡한 사람이라고 착각한 거지. 내가 봤을 땐 영 아니었다고.
암튼 앞으로 아가씨 이혼 문제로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. 결혼한 것도 이혼한 것도 전부 아가씨가 스스로 선택한 일이잖아. 근데 왜 나만 매번 죄인처럼 살아야 되는데? 툭하면 옷 빌려달라, 차 빌려달라. 내가 아가씨 심부름꾼도 아니고 이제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겠어. 어머님, 내일 아침 기차 타신다고 하셨죠? 제가 기차역까지 모셔다 드릴게요.
그래, 데려다 주려는 건 고맙고, 근데 그거랑 별개로 내가 꼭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다.
네, 어머님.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.
다른 게 아니라 너희들이 미은이한테 적당한 차 한 대 사주는 게 어떻겠니? 요즘 저렇게 대중교통 타고 다니는 것도 불편해 보이고 이혼하고 나서 기운도 없는데 차 한 대쯤 있으면 그래도 위로가 되지 않겠어?
네? 차요? 그 마시는 차 말고 타는 차 말씀하시는 거예요?
미은이가 이혼하고 나서 차도 없이 매일 버스랑 지하철 갈아타며 다니잖아. 운전하던 애가 갑자기 그렇게 다니는 거 보면 솔직히 너무 안 돼 보이지 않니? 한때는 집도 있었고 차도 있었던 애다. 근데 지금은 그 흔한 차 하나 없이 다닌다니. 내가 부모 마음으로 너무 속상하더라. 너희들이 그 정도는 좀 챙겨주면 안 되겠니? 가족이잖아, 가족.
저도 안타깝긴 해요. 하지만 그렇다고 저희가 차까지 해드려야 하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납득이 안 가네요.
<clears throat> 네가 미은이한테 조금이라도 미안한 마음이 있다면 말이다. 차 한 대 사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아닐까 싶더라. 새언니가 새 차 한 대 딱 해주면 미은이 마음도 많이 풀리고 위로도 좀 되지 않겠어?
어머님, 제가 서방님 소개해준 건 맞아요. 근데 결혼하자고 결정한 것도 아가씨고 이혼하겠다고 한 것도 아가씨예요. 그런데 왜 제가 차를 사줘야 하죠? 만약 아가씨가 잘 살았으면 저한테 살해라도 하셨을까요? 이제 와서 이혼했다고 제 탓하면서 차까지 사달라는 건 좀 아닌 것 같네요.
아니, 내가 그걸 하나하나 다 설명해야겠니? 네가 개차반 같은 놈을 우리 미은이한테 소개해준 바람에 애 인생이 완전히 박살났잖아. 그 놈이 얼마나 사람 속을 썩였는지 결국 우리 미은이는 이혼녀 딱지까지 달고 살게 생겼고, 그렇게 망가진 인생에 차 한 대로 퉁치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부탁이냐? 차 한 대로 끝나면 진짜 싸게 먹히는 거야.
아, 아니 어머님, 아휴, 답답해서 진짜.
그깟 차 한 대 사주는 것도 그렇게 아까워? 네가 우리 미은이 인생 망쳐놓고도 그깟 돈 쓰는 게 그렇게 죽을 일 같니? 아유 어이없어 진짜. 정 돈이 없으면 네 월급 쪽에서 할부금 갚으면 되잖아. 요즘 누가 차 한 번에 사니? 네가 그 정도 정성도 못 들이면서 어떻게 가족이라고 입에 담을 수가 있냐? 넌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양심이 없니 양심이?
어머님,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전 정말 아가씨 일에 책임질 게 없어요. 지금까지 참아온 것도 이제 한계라고요. 진짜 이건 너무하잖아요.
네가 소개한 놈 하나 때문에 우리 딸 인생이 망가졌고 지금은 이혼녀라는 이름 하나로 세상 다 살아가고 있어. 내가 가슴 찢어지는 건 관심도 없지? 그런데도 네 잘못 아니라는 말만 입에 달고 살아? 진짜 너 너무한다. 응?
아, 속 터져서 정말 됐어요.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니 저도 더 이상은 참지 않겠습니다.
네가 못 참으면 어떨 건데? 지금이라도 내 앞에서 성질 한번 내보겠다. 어디 한번 해봐라. 내가 무서워할 줄 아니?
저 남편이랑 아가씨한테 하도 눈치가 보여서 얼마 전에 서방님 따로 만났었어요. 정말 너무 억울하니까 도대체 왜 여자한테 한눈 팔아서 가정을 이렇게 만들었냐라고 제가 그 자리에서 따져 물었거든요. 근데요, 그 사람이 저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?
그 인간이 뭐라고 했는지 굳이 안 들어봐도 알아. 어차피 그놈 입에서 나올 말은 딱 하나야. 죄송합니다. 다 제 탓입니다. 그래야 그나마 면목이 있지. 그딴 놈 하나 소개해놓고 지금 와서 변명할 생각이면 너도 같은 공범이나 다름없어.
그게 아니라요, 어머님. 바람을 피운 건 서방님이 아니라 아가씨였어요. 아가씨가 골프 강사랑 몰래 바람 피우다가 그것도 모텔 들락거리다 걸린 거래요.
뭐? 아니 박서방 그놈이 그 새빨간 거짓말을 너한테 했단 말이냐? 우리 미은이가 그놈이랑 결혼한 걸 얼마나 후회하는지 내 앞에서 울면서 손 떨던 거 못 봤니? 그 애가 그렇게 순수하게 속상해하는 걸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그게 다 연기였다는 거야?
그러니까 그게 다 아가씨가 가족들한테 혼날까봐 거짓말한 거라니까요. 서방님이 저한테 아가씨가 바람 피운 증거 사진까지 줬어요. 이것 좀 보세요, 여기요. 이게 아가씨가 골프 강사랑 양평 모텔에 들어가는 걸 찍은 사진이에요. 그런데도 서방님은 가족들 충격받을까봐 그냥 성격 차이로 합의 이혼하자고 했대요. 가슴에 피멍이 들어도요. 어머님도 아시잖아요. 서방님, 제 대학 후배인 거. 그 사람 성격 누구보다 제가 잘 알아요. 얼마나 순하고 착한지 자기가 그렇게 당하고도 끝까지 가족 생각 먼저 한 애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 얘기 끝까지 안 하려고 했어요. 근데요, 이젠 저도 더 이상 못 참겠네요.
아, 아니 이, 이 사진들이 진짜야? 조, 조작 같은 거 아니고? 그럼 우리 미은이가 딴 놈이랑 바람 피우다가 그것 때문에 이혼을 당한 거라고? 말도 안 돼. 그 애가 내 앞에서 그렇게 울던 게 다 거짓말이었다는 거야?
그게 전부가 아니에요. 아가씨, 서방님 몰래 집담보로 대출받아 주식에 손댔다가 전부 날렸대요. 그 정도면 서방님이 소송 걸어도 이상할 게 없는 일인데 그 사람 위자료도 안 받고 그냥 조용히 끝내줬대요. 자기 체면 망가져도 가족들 얼굴에 먹칠하지 말자는 이유 하나 때문에요.
미은이 인연이 진짜 그랬단 말이냐? 바람에다 주식에다 거짓말까지 쳐가면서 남 탓만 한 거라고? 내가 그딴 딸년 편들겠다고 박서방 욕하고 며느리 잡고 아이고 내가 미쳤지. 내가 미쳤어.
어머님, 남 욕하기 전에 본인 딸이 무슨 짓을 했는지부터 똑바로 보세요. 딸 잘못은 눈 감고 아무 죄도 없는 며느리한테 차나 사주라고 하셨죠? 그게 정말 어른다운 겁니까? 그게 부모입니까? 지금까지 며느리 하나 바보 만들어놓고 양심 얘기하실 자격 어머님한테 없습니다.
아휴, 나 없다고 그렇게들 수다 떠시면 서운하죠. 대문 열기도 전에 목소리가 들리던데 설마 제 얘기 중이셨어요? 아, 민망하게. 그렇게나 다들 저를 걱정해 주셨구나. <laughs>
미은이 너 엄마한테 솔직히 말해봐. 이혼한 진짜 이유 정말 네가 얘기한 그대로야? 박서방이 잘못한 거 맞아?
갑자기 또 다 지난 얘기를 왜 꺼내고 그래, 엄마. 내가 말했잖아. 그냥 성격 차이였다고.
성격 차이가 아니라 박서방이 너한테 소홀하고 말도 제대로 안 섞고 살았다고 그랬잖아. 심지어 박서방한테 여자 생긴 것 같다고도 했지? 그때 네가 울면서 그렇게 얘기했잖아. 엄마는 그 말만 믿고 그 사람을 그렇게까지 욕했는데 대체 뭐가 진짜야, 미은아?
아니, 내가 정확하게 있다라고 한 적은 없잖아. 그냥 의심된다고 말했을 뿐인데 그걸 그렇게 곧이곧대로 들으면 난 뭐라고 해? 진짜 갑자기 왜 이렇게 몰아붙여. 나 지금 되게 당황스럽거든?
내가 지금까지 너만 믿고 박서방 그놈을 인간 말종 취급했는데 바람 피운 게 걔가 아니라 너였다고? 진짜 골프 선생이랑 모텔까지 간 거야? 어? 너 미쳤구나. 내가 지금껏 널 어떻게 믿고 살아왔는데.
그걸 엄마가 어떻게 알아? 누가 말했어? 누가 다 불었냐고? 아,
아이구야, 내가 지금 무슨 말을 듣고 있는 거야? 이거사 도대체 어쩌자고 그런 짓을 했어? 집안 사람들 다 엮어서 창피하게 만든 것도 모자라 거짓말까지 해서 네 새언니를 죄인 만들어? 내가 널 어떻게 믿었는데? 진짜 진짜 어쩌면 좋아 이년을!
아파! 엄마 왜 때리고 그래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? 왜 다들 나만 몰아붙여?
내가 며느리를 죄인 만들고 박서방을 사람도 아닌 것처럼 욕했는데 결국 진짜 문제는 내 배에서 나온 인연이었네? 야, 네가 사람 새끼냐? 집 잡고 주식질에 바람질까지 내가 너를 어떻게 믿고 살았냐? 어?
뭐야, 그 얘기까지 했다고? 진짜 그 인간 우리 가족한테 얘기 안 하기로 해놓고 어떻게 그렇게 뒤통수를 치냐고! 진짜 개짜증나네! 이럴 거면 애초에 입 다물겠단 말을 왜 해?
야, 이년아, 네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온다는 게 말이 되냐? 오늘 내가 널 그냥 두면 내가 미친년이지. 어디 도망가 보라고! 오늘은 내가 네 등짝을 아주 쪼개버릴 거니까!
아니 진짜 왜 다들 나한테만 그래? 난 그냥 사랑한 거밖에 없어. 사랑이 죄냐고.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이혼도 흔한데 그게 그렇게 큰 잘못이야?
저게 지금 저게 진정 내 딸 맞아? 넌 죽어라 패서라도 정신 차리게 해야겠다 진짜. 이 썩어 빠진 년아, 당장 안 오냐?
외도하다 이혼당한 신우는 성격 차이라며 그럴듯한 핑계로 가족들을 속였고 심지어 피해자 코스프레까지 하며 저를 향한 비난의 화살을 유도했죠. 덕분에 소개해준 죄로 눈치 보며 차도 빌려주고 옷도 내주고 급기야 제 월급으로 차를 사주라는 소리까지 들어야 했습니다. 하지만 결국 진실은 밝혀졌고 신우는 외도 증거사진에 덜미가 잡혀 그 자리에서 시어머니에게 등짝이 터지도록 맞았는데요. 딸바보 시어머니도 말문이 막히고 남편도 할 말을 잃은 가운데 저는 속이 뻥 뚫렸습니다. 그리고 거짓말로 사람을 기만한 대가가 어떤 건지 이제라도 제대로 맛본 신우가 조금이라도 정신 차리길 바라고 있는데요. 앞으로 누군가 가족이니까 운운하며 저를 희생양 삼으러 든다면 이제는 웃으며 말할 수 있어요. 진짜 가족이라면 적어도 거짓말은 안 하겠죠? 라고요.